안녕하세요. 잘나가는 후추입니다. 저는 지금 인천공항 제1터미널에 나와 있어요. 제가 지난주에도 공항에 왔었는데 오늘 다시 한번 1터미널을 방문한 이유는 바로 제주항공 라운지를 이용하기 위해서입니다. 제주항공 라운지는 6월 1일자로 개장이 됐다라고 하는데 LCC 최초의 라운지라고 합니다. 저는 제주항공 라운지가 개장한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제주항공 티켓팅을 했어요. 여행을 가고 싶어서가 아니고 제주항공 라운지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티켓팅을 했고요. 제주항공은 LCC 최초로 라운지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한번 경험을 해보고 여러분들에게 제주항공 라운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같이 한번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혹시 예약하신 분 자리 어떻게
네네.
두 분 합석하셔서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량에 어렵지 않으셨어요?
네, 인터넷으로 검색을 하고 와가지고요.
아, 그러셨어요.
네.
네, <laughs> 확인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네. 제주항공 라운지 같은 경우에는 제주항공을 탑승을 해야지만 이용을 할 수 있고요. 사전에 저는 그 라운지 이용권을 할인 구매해서 이용을 할 수가 있었어요. 들어서자마자 굉장히 깔끔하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고요. 바로 우측편에는 출도착 관련해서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계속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서 우측에는 여성분들이 거울도 확인하실 수 있고 파우더 룸 같은 게 있어요. 굉장히 깔끔하고 잘 해놨네요. 파우더 룸 뒤쪽에는 화장실이 있어요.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크진 않지만 깔끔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반대편에도 파우더 룸처럼 세팅이 되어 있는데 제주항공에서 파는 건가요? 이런 식으로 화장품들이 전시가 되어 있고, 그리고 탑승 전에 화장을 지울 수도 있게 클렌징 폼이라든지 오일 클렌저 이런 것들도 있네요. 소소하게 세팅을 잘 해놨습니다. 확실히 제주항공이 감각이 젊어요. 그리고 좌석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이용객들은 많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탁자 형식으로 세팅이 되어 있고, 뒤쪽에는 혼자서 여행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1인석도 마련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소파 형식으로 좀 더 편한 좌석들도 한 10개 정도 세팅이 되어 있어요. 뿐만 아니라 패밀리 룸이라고 해서 조금 독립되어 있는 공간들도 한 6개 정도 있는데 여기는 가족 단위라든지 아니면 단체로 여행하시는 분들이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파티션이 잘 되어 있어서 조금 아늑하고 독립적인 느낌이 많이 납니다. 부스마다 액자가 하나씩 붙어 있는데 그림도 귀엽고 재밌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액자가 걸려 있어요. 근데 이거 보니까 제주항공에서 사진 공모전 같은 걸 진행을 한 것 같아요. 제주항공 이용하셨던 분들이 이렇게 사진 작품을 아마도 제출하셔가지고 여기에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JJ라운지 같은 경우에는 6월 1일자부터 운영이 되다 보니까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디자인도 깔끔하고 장식이라든지 이런 데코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제주항공 다이캐스트도 보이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제주항공 기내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기내 면세품들이 전시가 되어 있네요. 제주항공이 취항하고 있는 취항 노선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위쪽은 동북아 지역이고요. 밑에는 동남아 지역의 취항 노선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주항공이 우리나라 LCC를 대표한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취항 국가랑 도시가 굉장히 많네요. 전체적으로 젊은 느낌입니다. 확실히 캐주얼해요. Welcome to JJ Lounge. 이쪽에는 누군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행에 관한 격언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문구들이 있어요. 이 문구가 조금 이색적이네요. 행복하게 여행하려면 가볍게 여행해야 한다. 이 문구는 제 생각이지만 제주항공의 운영 방침, 즉 LCC의 운영 방침하고도 일맥상통한다고 봐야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밑에 쪽에는 엽서가 세팅이 되어 있는데 라운지를 이용하면서 간단하게 엽서를 작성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엽서를 작성할 펜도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엽서를 하나 작성을 하겠습니다. 잘나가는 후추씨 구독자 여러분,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JJ 라운지를 한 바퀴 훑어봤는데요. 확실히 젊은 느낌이고 굉장히 깔끔해요. 그러면 이륙 전에 저도 좀 출출한 배를 채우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라운지에 방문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인 음식들, 제주항공 라운지에는 어떤 음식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샐러드가 있네요. 샐러드가 이런 식으로 정갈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는 시리얼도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종류가 생각보다 많네요. 그리고 핫푸드도 세팅이 되어 있는데 어떤 음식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우볶음밥이 있고요. 에그 스크램블, 그 다음에 소세지, 요 정도가 있고요. 그리고 음료는 커피라든지 탄산, 그리고 라운지에서 빼놓을 수 없는 컵라면 세팅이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특이하게 컵라면을 까놓질 않았네요. 원래 다른 라운지들은 다 컵라면을 개봉을 해놓는데 신기하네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제주항공 라운지의 핵심인 제주 위트에일을 여기서 마음껏 드실 수 있습니다. 잘 안 나오는데요? 간단하게 핫푸드 있는 거 다 담아와 봤는데 뭐 먹을 게 많진 않지만 그래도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뭐 그래도 여행 전에 잠깐 요기를 하기에는 괜찮은 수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주항공의 핵심인 제주에일이 이렇게 영롱하게 있습니다. 지금 JJ 라운지의 리뷰 때문에 억지로 일본에 끌려가는 친구의 말에 따르면 여기 전복죽은 경찰에 <laughs> 잡혀가야 된다고 하네요. 왠지 아세요? 전복 <laughs> 나만 재밌나? 전복이 실종됐대요. 전복죽에 전복 실종돼서 <laughs> 경찰에 잡혀가야 된대요. 요 한잔 했다고 취했나?
취했나 보네. 아침에 한 잔은. 벌써 두 잔이야?
A few moments later.